We don't talk anymore.
안녕하세요, BJ로미오입니다. 자, 이제부터 외형을 완전 제대로 바꾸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보스를 잡으시고 클리어를 하셨어야 돼요. 보스를 잡으시고 전체 다 클리어를 하면 외형으로 들어갑니다. 외형으로 들어가셔서 비닐을 보면 이건 비닐 중에 제일 비싼 걸 일단 샀어요. 마모 상태를 보면 신제품이 있어요. 신제품을 적용하면 이렇게 광이 납니다. 전체적으로 완전 새 거 같죠? 그리고 깨끗한 금속으로 갈 것인지, 클린으로 갈 것인지, 깨끗한 금속이 좀 더 낫네요. 깨끗한 금속으로 가셔도 되고요. 금속을 낡음으로 설정을 하시면 옆에 보이시는 대로 황동, 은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오, 이 은이 조금 더 괜찮을란가? 얼굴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바꾸는 건 좋은 거거든요. 색깔이 두 개가 들어간 게 좋은데, 근데 저는 여기 보이는 N7, N7 이런 표시를 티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다리로 가셔서 다리를 바꾸면 완전 아이언맨처럼 바뀌죠. 금색이 적용돼서. 근데 이렇게 가겠습니다. 없어 보이잖아요. <laughs> 그리고 마모 상태가 다 잡으시면 원래 깨끗한 에서 아예 신제품이 나와요. 깨끗한이랑 신제품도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거 진짜 새 거 같죠? 이렇게 하면 살짝 낡은 효과도 나오고요. 금색 자체를 낡음으로 하시면, 도색에서 금속을 낡음으로 하시면 금속 재질로 하면 이게 다 나와요. 낡음뿐만 아니고 노출금속도 이거거든요. 노출금속을 하셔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뀌는 거를. 여기를 클린으로 할까요? 여기 클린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 아스카 같은 느낌이 살아나기 시작했죠.
이것도 멋있습니다. 이것도 멋진데 이 한쪽 팔이 N7 같은 경우는 제일 비싼 건데 한쪽 팔이 다른 색깔인 게 티가 안 나서, 그쵸, 이렇게 하면 티가 나죠. 비닐에서 N7이 제일 비싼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간지를 위해서 이렇게 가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 자, 이제 엔딩을 보셨잖아요.
Scar, Gunther, I think.
엔딩을 보시면 이제부터는 미션 자체가 바뀌어요. 미션 자체가 바뀌고 거의 벽보를 보고 따라가게 돼 있어요. 여기 보이는 애들이 다 벽보거든요. 다 벽보 계약 위주로 가게 돼 있고, 이걸 완료를 하셔야 돼요. 여기 보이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월드 미션에서 이벤트, 이게 지금 프리 플레이에서 지금 100개를 쳐야 되거든요. Stronghold랑 계약이랑 퀵 플레이는 다 했어요. Stronghold를 quick play로 하시면 그 Stronghold quest도 다 깨고 quick play quest도 다 깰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Stronghold를 무작위 미션으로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은 전체적으로 애들이 꽤 많은 경험치를 얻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사람들이, 외국 애들도 이제 Grandmaster를 꽤 돌리더라고요.
Yes, I know the children are missing.
그러면 Grandmaster를 그냥 해주셔도 됩니다. Grandmaster를 해주시면 되고, 자, 여기 보이는 게 다 벽보거든요. 벽보고, 저는 지금 프리 플레이가 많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프리 플레이를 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프리 플레이 100개 할 거예요.
We're featuring special
Regulator 상점.
Good timing.
근데 마스터, 엠버 이거 안 사도 됩니다. 마스터워크 쏟아집니다.
Are you exactly some sort of
그리고 코르텍스 같은 거 보이시는 대로 다 읽음 표시하시고요.
scar this?
다 걸어놔요. 다 걸어 놓으시고, 이제부터는 주간캐가 또 떠요. 주간 미션들이 있는데,
I'm not trying to give you grief. Making
여기 와보시면 아래 지하로 내려가시면 주간 연맹 상태 있고요.
Enclave success needs to be shared, right?
All of us getting out there, getting.
옆에 1일 시험 있죠. 1일 시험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Stronghold. 그 다음에 주간 시험을 보면 도미니언, 스카, 무법자 이런 게 뜨거든요. 이런 건 잡아주시면 되고요. 월간 시험은 지금 이미 끝났죠. 제가 1일 챌린지를 거의 다 했기 때문에. 그리고 벽보에 보시는 퀘스트를 받으시면 돼요.
So much so much yet to do. Ah, good to see so many contracts being posted.
벽보에 보이는 퀘스트를 받으시면 여기서 수락을 하시면 퀘스트가 다 되는 거예요. 이제 계약을 하는 거죠. 벽보는 세 군데 있고요. 여기 한 군데, 그 다음에 새 쌍둥이 있죠. 걔네들 있는 데 있고, 그 다음에 저 뒤로 돌아가면 센트럴 있는데 한 군데 더 있는데, 일단 이건 무시할게요. 저한테 지금 필요한 거는 프리 플레이 100번이거든요. 간지 나죠? 탈맛 납니다. 이제 자벌린 자체가 다릅니다. 그리고 지원행운이라고 붙은 아이템이 있어요. 그걸 90% 이상 하면 굉장히 좋다고 하시는데 저는 지금 100%가 넘어요. 100%가 넘고, 지금 제가 레전더리 아이템 몇 개를 먹었는데 이게 전부 스톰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지금은 자기 거 아니더라도, 자기 게 아니더라도 아이템을 다른 종족 자벌린의 아이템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패치 후에 바뀐 거거든요. 그래서 다른 걸 먹을 수도 있어요. 자기 본인이 지금 레전드를, 저는 지금 레인저 하고 있는데 레전더리 먹은 게 다 스톰 거거든요. <laughs> 스톰 더 세요. 더 센 것까지는 아니지만 비슷해요. 지금 전투력도 비슷하고 스톰 하지도 않는데. 이제 해야 되거든요. 여기에서 몇 개를 해야 됩니다. 포탑 파괴하라죠. 파괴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포탑, 와! 한 대 맞았죠? 아, 짱나네. 짱나지만 그냥
First turret down.
할게요.
Things will get harder.
아하, 프리 플레이 이거 진짜.
The last scar turret is down. There's a fine lesson for them. The scar closing fast. Be ready for a fight.
목표 스카 여기 있죠? 이거 잡아야 됩니다. 오케이.
One scar leader. The fort's in your debt. We can't do anything before dealing with these scars.
이제 스카를 처리해야 됩니다. 오호! 스카를 처리해야 되는데, 아, 이거 아프리카 플레이어가 업데이트 되면서 제가 설정이 바뀌었나봐요.
That's it.
너무 시끄러운데?
Falling back. Let them lick their wounds.
자, 월드 이벤트 하나 끝났습니다.
Extremely well.
하나 끝난 거예요.
Good work.
하나. 하나가 끝났는데, 아, 이 새끼가 까버렸네. 아씨, 100개가 넘는 제가 까야 되는데, 100%가 넘는 제가 까야 간지나죠? 멋집니다. 딱 한쪽 팔. 한쪽 팔은 아스카, 한쪽 팔은 아이언맨. 좋습니다. 외국 애들 같으면 금색 도배했을 텐데 저는 외국 애가 아니기 때문에 스카 말고 저쪽에 무법자 많은 데로 갈게요.